네, 안녕하세요. 저는 을지대학교 도서관에서 김세야입니다. 오늘은 엔드노트 교육 1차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오늘 엔드노트 어떻게 사용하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엔드노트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먼저 설명부터 할 건데요. 엔드노트 그리고 공책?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여러분 서지 데이터를 관리하는 프로그램으로 논문 쓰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일단은 엔드노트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이해 한번 해주시고 실습하도록 할게요. 엔드노트는 이제 레퍼런스, 서지 데이터를 관리해주는 프로그램이고요. 나중에 엔드노트 워드를 이용해서 형식을 수정, 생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클래리베이트라는 회사에서 만들었고요. 20년 동안 300만 이상의 연구자들이 사용하실 수 있고 매년 학술정보원, 저희 을지대학교 학술정보원에서 구독해서 원래는 유료지만 여러분들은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좋죠? 일단 무료로 여러분들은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면 아주 쉽게 논문을 하실 수 있고요. 사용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논문을 만약에 쓴다고 가정을 하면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 여기저기서 온라인 수집을 막 하겠죠. 온라인 서치, 구글, 네이버, 리스 이런 데서 막 논문을 가지고 오고 이 논문들을 관리하고 뭐 삭제하고 이렇게 가지고 가셨다가 논문을 작성하고 나중에 이제 투고하는 것까지 이 엔드노트가 일련의 과정들을 다 정리해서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용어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라이브러리, 도서관 아니고요. 여러분들 원하는 서지 데이터를 모아놓은 그냥 파일이에요. 파일을 굳이 라이브러리라고 여기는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레퍼런스는 개별 서지 자료들을 말하고요. 서지 자료라고 하면 뭐 제목 컴마, 뭐 저널명 컴마 이런 것들을 서지 자료라고 하고, 자, 아웃풋 스타일은 참고문헌 양식입니다. 여러분들 논문 마지막에 보시면 이렇게 논문들이 한 줄씩 참고문헌이라고 해서 붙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간단한 이제 논문의 정보인데요. 이것들이 스타일들이 다 달라요. 자, 이게 큰 따옴표 붙는 게 있고 작은 따옴표 붙는 것들이 있고 뭐 어떤 데는 각가로 아니면 그냥 가로 이렇게 다 다르게 되어 있어서 이런 것들을 각자의 스타일이라고 부릅니다. 마지막 그룹은 말 그대로 그룹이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 설치하면 설명, 그리고 검색, 데이터베이스 가져오는 거, 논문 작성 마무리 팁까지 해서 여러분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도서관 홈페이지로 지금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 도서관 홈페이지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리뉴얼을 해서 도서관 홈페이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보시면 홈페이지 맨 아래에 보면 이제 엔드노트라고 해서 메인 페이지에서 바로 엔드노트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엔드노트는 여러분들 다운로드를 일단 받으셔야 되는데요. 원하시는 대로 윈도우는 윈도우, 맥은 맥 이렇게 선택을 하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 클릭하시면 rzip으로 다운로드가 하나 받아집니다. 자, 여러분들 대부분 이제 rzip 파일을 다운로드 하실 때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또 열기 열기 하세요. 그 다운로드 받아진 거 그냥 클릭해서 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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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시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이 엔드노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나 폴더에 저장을 따로 하셔가지고 압축 풀기를 정석대로 하셔야만 저희 라이센스 인증이 돼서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예를 들어 쭉 하다 갑자기 라이센스 키를 치라고 나온다고 하면 그거는 실패하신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저장하시고 압축 풀기를 제대로 하셔야만 제대로 여러분들 하게 됩니다. 다 받으셨으면 이제 엔드노트 한번 켜볼 건데요. 클릭하시면 이제 이번에 X9 버전 로고가 나오면서 이제 EndNote가 켜지게 됩니다. 켜지게 되면 앞에 막 광고 같은 거 막 나올 거예요. 그런 것도 다 꺼주시고요. 끄고 나면 이제 EndNote가 나오게 됩니다. 한번 볼게요. 이렇게 회색 화면으로만 나오게 되는데요. PPT나 뭐 엑셀 다 마찬가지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회색 화면이 나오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저희가 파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제 라이브러리라고 불리우는 엔드노트 파일. 그래서 파일에 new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New 누르시고 원하시는 위치에 나의 엔드노트, 저는 이렇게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곳 선택, 저장 하시면 원하는 EndNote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파일이 하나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크게 보도록 할게요. 자, 안타깝게도 엔드노트 한글이 없어요. 그래서 화면 설명을 일단 해드릴 건데 영어도 간단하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오른쪽 하단에 보면 레이아웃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bottom split을 쓰고 있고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걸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화면 구성을 바꾸는 건데요. 레이아웃 눌러 딴 거 눌러볼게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붙는 것도 있고 취향껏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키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시면 화면 구성이 이제 왼쪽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알림창, 여러분들 활동하는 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가장 큰 화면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여러분들 가지고 온 논문을 보실 수 있고, 왼쪽 아래는 자세한 서지, 오른쪽에 원문이 붙을 거예요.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전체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요 아이콘 보시면 여기 이렇게 폴더, 주구본, 그 다음에 합쳐져 있는 거, 합쳐져 있는 게 가장 좋겠죠? 합쳐져 있는 걸로 드시고 쓰시면 되고요. 오른쪽에 이렇게 폰트 바꾸듯이 되어 있는 것들이 이제 스타일들을 저희가 바꿀 수가 있는데요. 스타일들 이름들이 쭉 있습니다. 원하시는 스타일들 선택해서 폰트 바꾸듯이 쓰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 중에 원하시는 게 없다고 하면 another style 하셔가지고 많은 스타일들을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스타일들이 전 세계에 있습니다. 보시면 분야별마다 굉장히 많은 스타일들이 있는데요. 이거 말고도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없다 하시면 엔드노트 홈페이지 가면 또 엄청나게 많은 스타일들이 있어요. 그런데도 없다라고 하시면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원하는 스타일을 만들어 드리기도 하거든요. 걱정 마시고 스타일 문의는 언제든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스타일 찾았다 하시면 choose 하시면 딱 선택이 됩니다. Choose 선택하셔가지고 쓰시면 되고요. 여기서 저희가 필요한 아이콘은 하나만 더 설명해 드릴게요. 쭉 보시면 오른쪽에 약간 Find Full Text라고 나오는 그 약간 삼지창 모양이 들어가 있는 돋보기, 요게 굉장히 유용한 버튼이고요. 나중에 요게 이제 원문을 여러분들 찾아주는, 자동으로 찾아주는 굉장히 유용한 버튼입니다. 그래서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자, 이제 엔드노트로 우리가 논문을 한번 가지고 와 볼 건데요. 엔드노트 밖에서도 논문을 찾을 수가 있지만 이 안에서도 찾을 수가 있어요. 안에서 찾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온라인 서치를 일단 눌러보시면 위에 쭈루루 DB 사이트들이 좀 나옵니다. 여기서 저희는 가장 많이 쓰는 PubMed를 선택을 해볼게요. PubMed를 딱 클릭하는 순간에 보시면 위에 갑자기 검색창이 하나 떴어요. 자, PubMed 홈페이지에 가서 검색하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똑같이 검색이 되는 거예요. PubMed를 누르시고 여기다가 검색을 하면 PubMed에서 검색하는 거와 동일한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필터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 제목, 아무거나 여러분 원하시는 거. 저는 nursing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타이틀에 nursing이 들어가고 2020년도에 나온 논문을 한번 PubMed에서 내가 검색을 해보겠다 라고 하시면 PubMed 안 가시고 여기서 서치 검색하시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저는 너무 많아서 10개만 가지고 올게요. 오케이 하시면 PubMed에 있는 상위 10개 검색된 결과를 이렇게 가지고 오실 수가 있습니다. PubMed 가지 않아도 이 안에서도 이렇게 검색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가지고 온 논문들을 쭉 보실 수가 있고, 굉장히 마음에 드네 하는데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세한 초록까지도 한 번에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보다가 필요 없는 건 오른쪽 키 눌러서 그냥 컷 하면 날아갑니다. 그래서 쉽게 지울 수도 있고 정리도 가능합니다. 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다가 이게 마음에 드네 저게 마음에 드네 하다가 원문을 보고 싶어. 그러면 드래그 쭉 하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원문 찾는 버튼 Find Full Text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 알림창에 서치 찾아봅니다. 얘가 인터넷을 막 뒤져서 이 논문 원문이 어디 있나 찾아줍니다. 그래서 쭉 찾아서 찾게 되면 이 왼쪽에 보시면 클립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저 클립이 딱 붙는 순간 얘는 원문을 찾았습니다. 자, 원문 찾는 것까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열심히 얘가 논문을 찾아서 깜빡깜빡거리면서 찾고 있어요. 물론 못 찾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찾아주면 얼마나 나의 노고를 덜어주는 거니까 편리하겠죠. 자, 이렇게 지금 열심히 찾아서 이렇게 얘가 많이 찾아왔죠. 내가 가서 굳이 찾지 않아도 찾아주고요. 이렇게 찾고 나면 이렇게 보시면 원문이 이렇게 밑에 딱 붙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한 번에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한 줄 서지, 이게 자세한 초록이나 서지들, 그리고 오른쪽에 원문까지 세 가지를 한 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세 가지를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찾았을 때 이렇게 클릭하시면 하나하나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밖에서 가지고 오는 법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구글에서 논문을 한번 찾아올 건데요. 논문은 사실 학술 검색이 가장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학술 검색으로 제가 의미로 제목을 넣어서 검색할게요. 쭉 보시다가 원하는 논문들이 쭉 뭐가 있나 구글에서 보다가 원하는 논문을 찾았다 라고 하시면 구글은 논문 아래에 저렇게 막 밑에 보면 별 이런 게 있어요. 거기서 여러분들은 큰 따옴표, 자, 큰 따옴표를 기억하셔야 돼요. 큰 따옴표 누르면 친절하게 endnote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거 뭐지? 클릭하면 뭐가 다운이 받아집니다. 그리고 갑자기 뭔가에서 클릭해보면 나 EndNote로 들어와지죠. 엔드노트 켜져 있을 때는 이렇게 EndNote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엔드노트 키시고 들어오시면 따옴표에 하시면 딱 들어와요. 그리고 혹시 원문이 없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풀 텍스트 누르면 혹시라도 논문을 찾아줄 수 있으니까 유용하게 사용하시고요. 자, 한 개만 더 해볼게요. 쭉 보다가 원하는 논문 큰 따옴표에 엔드노트 누르시고 다운받아진 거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짠! 좋았죠? 네, 이렇게 쉽게 EndNote를 가지고 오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죠. 자, 구글은 큰 따옴표 엔드노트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시는 거 아까 안에서 보여드리긴 했는데 PubMed 제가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PubMed에서 검색 한번 해봅니다. 자, nursing 검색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검색을 하면 원하는 논문들이 쭉 나오고 이 중에서 내가 가지고 오고 싶은 논문을 클릭하면 여기는 큰 따옴표가 없네? 하지만 send to라는 말이 있습니다. send to, 내보내기라는 뜻이 보내기 되시겠죠? 거기서 citation manager, create file 합니다. 안타깝게도 endnote라고 친절하게 되어 있지 않아요. Citation Manager라는 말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똑같이 뭐가 다운로드 받아지고 누르면 EndNote로 들어오게 됩니다. 원문 없으면 클릭 한번 해주시면 원문이 찾아오면 더 좋겠죠? 이렇게 원문을 가지고 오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세한 서치도 쭉쭉 뜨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PubMed는 이렇게 send to라는 말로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들 가장 많이 쓰는 DBpedia도 한번 볼게요. DBpedia에서 여러분들 간호사 정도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원하는 논문들이 이렇게 쭈루룩 나옵니다. 논문 찾다가 이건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하면 딴 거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누르시고 요거 내 EndNote를 가지고 오고 싶다면 얘도 큰 따옴표 보이시나요, 여러분? 중간에 보면 큰 따옴표, 얘도 큰 따옴표로 되어 있네요. 이거 클릭하시면 EndNote라고 되어 있죠. 여기도 클릭하시고 다운로드 받아진 걸 클릭 하시면 따란 하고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 원하시는 논문이 이렇게 짠하고 들어오게 되는데요. 자, 근데 지금 보시면 말이 다 다르죠. 어디는 큰 따옴표, 어디는 endnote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자, 보시면 DBpedia는 뭐 인용하기 이렇게 큰 따옴표, 그리고 구글은 이렇게 큰 따옴표 되어 있고, 아까 PubMed 같은 경우에는 뭐 send to 이런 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말을 하나씩 기억을 하시면 대부분 이제 이런 말들로 되어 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EndNote로 들어와서 여러분들 여기저기 막 이렇게 흩어져 있어서 가지고 온 논문들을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My Group에서 오른쪽 키 누르시고 Create Group 해봅니다. 이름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나의 그룹 이렇게 만들게요. 그래서 다시 오른쪽 버튼 Create Group에서 또 그룹명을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내 그룹 이렇게 만드시고, 자, 그룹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냥 폴더가 있는데요. 이거는 뭐 이름을 바꾸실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서론, 본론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뭐 이름으로 이렇게 바꾸시고, 여기에 내가 원하는 것들을 넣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룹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찾았던 그 논문들을 drag and drop으로 내가 원하는 곳에 그룹에 딱 집어넣습니다. 그럼 딱 정리가 됐죠? 이렇게 가지고 오셔야지 나중에 헷갈리지 않아요. 안 그러면 나중에 어디서 가져왔지? 이렇게 헷갈리게 되기 때문에 좀 못 찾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 걸 반드시 좀 추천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원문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원문이 이렇게 딱 붙어 있어서 참 좋은데, 예를 들어 원문이 없는 것 같은 경우는 어떡하지? 근데 예를 들어 내가 구글이나 이런 데서 원문을 찾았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럼 여기다 붙이면 참 좋겠죠. 아, 이거 원문 없는데 내가 원문을 어딘가에서 찾았다. 이 원문을 내가 붙이고 싶다 라고 할 때는 이 논문을 이렇게 좀 클릭을 하신 다음에 위에 클릭 모양 attach를 하실 수가 있어요. 클릭 모양 누르시고 내가 찾은 원문을 클릭해서 열기를 하시면 여기서 딱 붙이실 수가 있습니다. 굳이 원문 아니더라도 뭐 원하시는, 뭐 희망하시는 그런 파일들이 있다면 붙이실 수가 있고, 안타깝게도 이건 PDF만 붙습니다. 한글 파일 이런 건 안 붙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주의해 주시면 되고, 굳이 원문을 찾지 않아도 밖에서 찾은 원문까지 이렇게 붙이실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를 함께 보면 훨씬 좋기 때문에 여러분 세 가지 함께 이렇게 다 원문까지 찾아서 넣어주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이제 한번 논문을 읽어볼 건데요. 이렇게 open PDF 하면 원문이 이렇게 크게 보이거든요. 쭉 여러분 논문을 읽어야 논문을 쓰겠죠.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내가 나중에 중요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 라고 하시면 이걸 하이라이트 한번 쳐볼게요. 하이라이트 텍스트. 자, 누가 봐도 형광펜 그림 찍어주시고요. 이 부분에 그래도 커멘트를 하나 달아놔야겠죠? 여기 커멘트 눌러주시고 여기에 중요. 저는 이렇게 달아볼게요. 중요하니까 중요. 그래서 서론에 나중에 뭐 참고하겠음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뭐 문구로 이렇게 하시고 다시 작게 하고 yes 하시면 자동 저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open PDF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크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쭉 내려보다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요거 좋아, 나중에 이거 쓰면 좋겠어. 블럭 잡으시고 형광펜 잘 보이게 형광펜 그리고 sticky note 이렇게 노트 하셔가지고 이것도 중요 이렇게 달아줍니다. 본론에 참고 이렇게 해서 같이 표시를 해봅니다. 예를 들어 한 100개 있는데 한 100개 뭐 200개씩 이렇게 담았다고 치고 여러분들 이거 나중에 한 100개, 200개 하면 까먹어요. 그래서 이걸 검색해서 한 번에 찾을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앞에 필터에 우리가 아까 남겼던 그 커멘트는 PDF note라고 부릅니다. PDF note 필터 선택하시고 우리 아까 중요라고 달았죠? 중요. 그래서 검색을 서치하면 내가 중요라고 달았던 두 개의 논문이 딱 이렇게 형광펜 칠하니까 잘 보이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옛날 같으면 도서관 가가지고 여러분 요거 하나하나 뭐 포스트잇 붙이고 이렇게 뭐 그 책 쌓아놓고 했던 그런 아날로그 방식들을 여러분들 지금 엔드노트로 굉장히 편리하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안 그랬으면 인쇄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형광펜 칠하고 뭐 이런 짓을 했을 텐데 지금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상이 참 많이 좋아졌죠? 자, 엔드노트로 이렇게 표시를 다 하시고 나면 여러분들 이제 논문을 쓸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 논문을 쓰시려면 이제 한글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써야 되는데 엔드노트 워드랑 연동이 됩니다. 워드 한번 켜볼게요. 일단 엔드노트를 조금 작게 만들어주고요. 워드 깔려있던 워드 한번 열어볼게요. 워드 켜봅니다. 자, 워드 키면 여러분들 못 보던 게 나올 거예요. 위에 보면 워드 탭에 보시면은 엔드노트 X9이라는 탭이 하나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워드가 있으신 분들은 엔드노트 설치 시에 이렇게 자동으로 엔드노트 탭이 설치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확인하시고 없으시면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논문 한번 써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논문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논문이 없기 때문에 애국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해가 바로 닳도록 쭉쭉 논문을 써봅니다. 논문을 쓰다 보면 여기 부분에서 내가 어떤 거를 인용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리고 인용해야 된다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 딱 멈추고 엔드노트로 갑니다. 그래서 내가 인용하고 싶은 것들을 아까 중요 남겼던 거 있었어. 딱 생각이 나서 PDF 하셔가지고 내가 아까 생각했던 거 형광펜 여기 있네. 이거 가지고 와야지. 그러면 블럭 한번 잡을게요. 블럭, 블럭, 블럭. 자, 블럭 잡을게요.
잘 잡히네요. 네, 잡아서 복붙 인용했죠. 자, 요렇게 가만 놔두면 표절이에요. 우리 인용했다는 표시 분명히 해주셔야 표절이 안 됩니다. 요들을 가만 놔두면 표절이에요. 그래서 인용했다는 표시를 남겨줘야 되는데 아주 간단하게 이 논문을 drag and drop 해줍니다. 이 자리에 위치해주시고 반드시 업데이트 한번 해주셔야 돼요. 업데이트 버튼 업데이트 눌러보겠습니다. 업데이트. 네, 업데이트 해주시면 지금 인용 표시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붙는 참고문헌 한 줄까지 같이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endnote가 없었다면 이거 하나하나 다 해야겠죠. 그래서 APA 스타일로 바꾸시면 자, 이렇게 밑에 참고문헌이랑 인용 표시 두 가지가 다 같이 들어온 아주 편리한 현상을 여러분들 보고 계시고요. 논문 계속 써볼게요. 쭉쭉쭉 논문 한번 써보고요. 다시 한번 내가 원하는 인용하고 싶은 부분이 생각났다 라고 하시면 다시 엔드노트 가셔서 open PDF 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 쉽게 형광펜 칠해놨죠? 요거 가지고 와서 복사 붙여넣기 하는데 그냥 있으면 표절이니까 우리는 인용 표시를 해줍니다. 아까 그 논문 drag and drop 하셔가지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반드시 업데이트 해주시면 자, 이렇게 인용 표시, 그다음 밑에 있는 참고문헌 표시가 자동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자, 두 가지 논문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더 가져와 볼게요. 대한 사람 대안으로 길이 보정하세요 라고 해서 하나만 더 가져와 볼게요. 우리가 표시는 안 했으니까 하나는 그냥 아무거나 가져올게요. 쭉 drag and drop 하시고 잊지 말고 업데이트. 자, 이렇게 세 가지가 딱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자, 세 가지가 이렇게 들어오게 됐는데요. 자, 요 스타일을 여러분 대부분 학위 논문 쓰시면 요거 그대로 학회지에 많이 제출하시잖아요. 그러면 스타일들을 바꿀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요런 스타일인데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가로 붙는 스타일인데 나중에 스타일 바꿔야 된다 하시면 이렇게 폰트 바꾸듯이 쉽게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어요. 이거 만약에 자동으로 안 되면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이렇게 1, 2, 3 붙는 밴쿠버 스타일, 다른 스타일들 이렇게 쭉쭉 스타일들 쉽게 클릭 한 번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편리하다고 요거 말씀하세요. 자, 이렇게 바꾸실 수 있고, 예를 들어 교수님께서 그런 경우 있어요. 이거 내가 3개 달았는데 야 2번 필요 없어, 2번 지워. 이렇게 하시면 2번 지워? 그럼 3번이 2번 되고 4번이 3번 되고 어떡하지? 라고 할 때 2번을 딱 지우고 어떡하지? 라고 할 때 업데이트 한번 눌러주시면 어떡하지? 2번 업데이트 하시면 3번, 2번으로 자동으로 올라가죠.
자, 이런 것 때문에 EndNote를 많이 쓰세요. 이런 우리가 쉽게 말하면 그런 노가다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쓰시면 굉장히 편리하고요. 여러분들 이게 블록 잡으시면 지금 워드에 이렇게 코딩이 잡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거 그대로 제출하시면 학회지나 교수님께서 이렇게 딱 열었을 때 이게 코딩이 바뀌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런 플레인 텍스트로 바꿔줘야 되는데 위에 버튼에 convert에 plain text 그래서 yes 눌러주시면 여기 우리가 다른 이름으로 뭔가 하나 저장하게끔 딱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저장. 네, 이렇게 같은 파일이 두 가지가 만들어졌는데요. 여기는 지금 코딩이 잡힌 거 보시면 블럭 잡혔죠? 그리고 이쪽에는 코딩이 안 잡힌 거 아주 플레인한 텍스트가 만들어졌어요. 요거는 이제 교수님이나 학회지에 제출하실 때 문제가 없는 파일이기 때문에 두 가지 파일을 모두 가지고 계시다가 나중에 제출은 반드시 플레인 텍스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EndNote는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설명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팁을 몇 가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EndNote를 여러분들이 파일을 딱 만들고 나면 이제 폴더가 두 개가 생성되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파일 하나, 폴더 하나. 그래서 요 두 가지를 반드시 같이 가지고 다니셔야 되는데요. 메일이나 USB 가지고 다니실 때 알집으로 묶어가지고 가지고 다니셔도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요 폴더 안에 보시면 요 PDF 파일들, 원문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파일만 가지고 다니시면 나중에 이제 원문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가지고 다니시고요. 그 논문을 여러분들 여러 명이 쓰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논문을 파일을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열 수가 있는데요. 가지고 있는 파일 여시고 친구가 갖고 있는 파일 이렇게 같이 두 개를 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야, 네가 쓴 논문, 원문 이런 거 했던 거 찾았던 거 나 줘 하시면 두 개를 열어놓고 여러분이 찾았던 논문 이렇게 드래그해서 내 걸로 슉 가지고 오면 네, 친구 거로 공유도 쉽게 가능하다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러면 여러 명이 이제 논문 같이 쓰는 것도 굉장히 편리하게 EndNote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엔드노트 교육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